구하라 디스패치 남자친구 최종범 폭행 상처 구하라 남자친구와의 다툼. 폭행으로 이슈가 발생한 지 오 일 만에 구하라가 디스패치를 통해 입장을 밝혔습니다. 오 일 동안 남자친구의 증언만 나온 상태라서 구하라를 향한 악플이 상당했어요. 오늘 디스패치 공개로 다시 판이 뒤집히고 있네요. 구하라 남자친구 폭행 사건의 시작 일 단, 지난 구월 십삼일 구하라 남자친구 최종범이 폭행을 당했다고 일일이에 신고하면서 시작됩니다. 조선일보와의 인터뷰를 보면 세상 착하고 다정한 남자친구였으며 서로의 가족과 교류도 있었죠. 길지 않은 기간이었지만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고 구체적인 이야기를 밝히는 건 사랑했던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다 라고 말한 사람치곤 너무 가벼운 언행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구하라의 산부인과, 정형외과 진단서까지 나온 상황입니다. 본인의 지극히 개인적인 병원 기록까지 공개하였네요. 신체적 폭행 및 정신적 충격으로 인한 자궁 및 질출혈로 일주일 동안의 안정가료가 필요합니다. 안면학부 부종 및 압통 저작곤란 우전안부, 하퇴부 외 다발성 좌상, 피부 손상 다발성 근육통으로 인한 운동 제한. 일단 상황을 더 봐야겠지만 구하라 남자친구가 폭행 사건이 있자마자 유명한 연예인인 여자친구를 폭행으로 바로 신고하고 디스패치에 제보한다며 실망시키지 않아요. 늦으시면 다른데 넘겨요라고 말한 부분이 꺼림직한 건 분명합니다. 까지는 아니어도 처음 데뷔 때부터 봐온 사람으로서 예쁜 아이로 남았으면 좋겠어요. 남자친구는 한 뷰티 프로그램에 나온 헤어 디자이너로 청담동 유아인으로 유명하다네요. 삼 일 새벽 구하라 집으로 찾아온 최종범은 구하라에게 헤어지자고 하자 구하라는 화가 나서 폭행했다고 전합니다. 현재까지 나온 양측 입장. 남자친구인 최종범 입장. 조선일보 인터뷰. 최종범이 먼저 십삼 일 새벽 영 시 삼십 분 일일이에 신고를 하죠. 몸과 얼굴에 긁힌 상처가 발생한 다툼이었습니다. 구하라에게 폭행을 당했다는 신고였습니다.
최종범은 조선일보와 인터뷰를 진행합니다. 헤어지자고 요구하자 화가 나 폭행을 했다는 내용입니다.